혹시나 같은 자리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적폐로 분류되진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두려움이 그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가는 길에 대한 고인의 명예를 지켜주지 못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못내 아쉬움 그리고 안타까움, 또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분노를 느끼기도 할 것 같습니다. 정경두 국방장관이 그 자리에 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은 대한민국 군을 위해서 헌신했던 인물이고 마지막 가는 길에 영장실질심사에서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아직까지 범죄 혐의가 하나도 입증되지 않는 상황에서 본인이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됐는데, 그동안 이 군복을 벗고 나서도 여러 가지 수사들 때문에 별건 수사라고 불리우는 일들로 굉장히 큰 고뇌에 찼던 인물 아니겠습니까? 군을 대표하는 입장에서 가서 고인에 대한 명예를 지키고 여기에 대한 수사의 안타까움을 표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었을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아주 만약 정경두 국방장관이 그 자리에 참석했다면 현역 군인들이 정말 가고 싶은 발걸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지 못했던 사람들이 망설이다가 안 갔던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생전에 고인이 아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군인이기 때문에 너에게 큰 돈을 줄 수는 없다. 내가 줄 수 있는 건 오직 명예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하죠. 하지만 그 명예마저도 사실은 짓누르고 그 명예를 지키지 못하도록 만들었던 상황 때문에 고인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말 그대로 이제 적폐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박근혜 정부를 떠올리지 않습니까?
예.
박지만 회장과 고등학교 시절부터 아주 가까웠던 인사였기 때문에 오히려 박근혜 전 대통령을 누나라고 불리면서 박근혜 정부에서는 인사상 불이익을 당했다는 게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사실은 우리가 바라보기에 적폐로 볼 수가 없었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고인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들었던 그 원인은 무엇이었는가, 이걸 분명히 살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문무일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이 검찰 관계자들도 이 조문 한번 가는 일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었는가 다시 한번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이제 많은 분들이 비슷하게 공감하실 거예요. 현역 군인이 아무도 오지 않았다. 물론 한 명의 그 군인이 왔지만 아무도 이제 눈치를 보느라고 이제 빈소에 나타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씁쓸하고, 사람이 어쨌든 그 사건의 시시비비를 떠나서 사람이 어쨌든 사망한 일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굉장히 씁쓸하게 느낄 것 같아요.
예.
한편으로 또 군인이라는 그 직종 자체가 진급에 거의 목숨을 이제 거는 어떤 직급이고, 또 뭐 군인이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가 뭐 권력이나 진급 앞에서 굉장히 한없이 작아지는 경험들을 다들 이제 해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씁쓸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우리가 막 그 사람들을 너무나 이제 욕하면서 그럴 것도 아니라는 생각도 들고, 또 지금 사망하신 분도 이렇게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배신하고 이렇게 신의 없이 어떻게 이렇게 가는 길을 안 올 수가 있느냐, 이렇게 이거 가지고 따지고 싸우고 하는 거를 원치도 않을 것 같아요.
예. 안 올 수가 있느냐? 원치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우리가 다들 마음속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우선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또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지만 또 하나 뭐 쉽게 넘기고 잊으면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바로 이제 고인이 물론 구속영장이 청구됐지만 뭐 기각됐습니다. 하지만 고인으로부터 지시를 받은 부하들이 지금 구속돼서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고인에 대한 수사나 재판은 이어질 수 없지만 앞으로 그 부하들의 당시 부하들에 대한 그 판결이 있을 텐데 그 판결문에 분명히 누구의 지시였는지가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만약에 밝혀진다면 여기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판단, 뭐 기무사에서 세월호 유가족, 즉 민간인에 대한 사찰을 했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도 나올 테니까요. 뭐 고인에 대한 그런 안타까운 추모 감정과 동시에 또는 그와 별개로 당시 세월호 유족들에 대한 민간인 사찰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평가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어제 현역 군인들도 다 못 갔는데 민주당 국회의원으로는 이례적으로 조응천 의원이 이재수 장군의 빈소에 다녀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조응천 의원님,
네.
그 세간의 시선이 있었는데 왜 가신 겁니까?
알던 분이 돌아가셨는데 가서 조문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갔었죠.
혹시 뭐 적폐로 몰릴 걱정은 안 하셨어요? 그것 때문에 군인들이 못 간다는데.
아니 뭐 그런 생각은 없었고요. 어쨌든 고인이 제가 평소에 알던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걸 어떻게 안 가죠?
예.
예, 가서 예를 차리고 왔습니다. 조화도 보냈고요.
조응천 의원께서 평소 알던 이재수 장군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은 그 뒤에 조응천 의원이 몸담았었던 검찰의 강압수사와 별건 수사 때문이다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지금 뭐 혐의 사실로 거론되는 그런 팩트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그건 검사가 알겠죠. 다만 절차상 좀 거칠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검찰이 거칠었다.
예. 그 포토라인에 세울 정도의 사람은 도망을 안 갑니다. 왜냐하면 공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구속영장 신문을 받으러 갈 때 수갑을 차지 않습니다. 저도 안 차고 갔고요. 근데 수갑을 채우고 또 이 줄을 이렇게 포승을 묶었다고 하는 거는 아마 계급장을 떼는 것 같은 그런 모멸감을 느꼈을 겁니다.
모멸감을 느끼는 행위다.
예. 그리고 또 여죄를 추궁하고 뭐 별건 수사하려고 했다는데 저는 팩트는 모릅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그거는 정말 거친 거죠. 그리고 박지만 회장의 사무실까지 압수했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것도 조금 납득이 안 가고요.
예. 예.
그래서 왜 이렇게 거칠게 하지? 라는 그런 생각은 저도 느끼고 있고, 또 저도 옛날에 당할 때 보면 뭐 정말 맹수 수십 마리가 한꺼번에 달려드는 듯한 그런 공포감을 느끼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저보다는 아마 고 이재수 장군이 명예감이 더 높았기 때문에 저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뭐 좋은 곳에 가시기 바랍니다.
예.
수갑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수갑 부분만 좀 짧게 말씀을 드리면 영장 실질심사 받으러 어제 나올 때 수갑을 차는 경우와 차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대검 그 예규들이 있습니다. 그 예규에 보면은 이제 도주의 우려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그 위해, 타인들에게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을 때 수갑을 이제 차게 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제 그 고인이 영장실질심사 받기 위해서 그 법원에 나올 때 도주나 또는 타인에 대한 위해의 우려가 있는 상황이었는지 여기에 대한 좀 의문이 있기 때문에 문무일 총장도 그 부분을 지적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검찰이 조응천 의원의 말을 빌자면 왜 이렇게 이번 건에 대해서 격하게, 무리하게, 과하게 수사를 했던 걸까요? 적폐청산이라는 이름표가 붙었기 때문은 아닐까라는 생각과 우려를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박지만 회장의 장례식 때 발언 듣고 다음 이슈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재수 장군은 생도 생활과 군 생활을 반드시 한 저의 절친한 친구입니다. 제 인생에서 제가 사랑했던 분들이 아무 말 한마디 없이 갑자기 저를 떠나는 것이 상당히 괴롭습니다. 지금은 제 친구가 보고 싶습니다.